자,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완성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볼게요. 자, 실행을 시켜 보면은 이렇게 연필이 나오는데 마우스를 클릭하지 않은 채로 이렇게 이동하면 이 연필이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입니다. 자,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 볼게요. 자, 소프트웨어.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 굵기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굵기를 키우거나 낮추거나. 자, 굵기를 한 오 정도로 굵게 하면, 자, 이렇게 굵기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굵기를 바꿔줄 수 있고요. 색깔도 바꿔볼게요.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색깔을 바꾸고, 굵기를 조금 더 진하게 해서 노란색으로, 노란색으로 이렇게 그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내는 그림판, 색깔을 바꿔가고 그 다음에 굵기를 바꿀 수 있는 이런 그림판을 오늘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지 기대하세요. 자, 새로 만들기 들어가서 만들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만들 것이냐. 먼저 우리가 사용할 만한 오브젝트들을 골라야 되겠죠. 엔트리봇은 우리가 사용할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엔트리봇은 지우고 먼저 연필을 추가를 해 볼게요. 자, 물건에서 물건에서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몽당 연필이라고 있습니다. 자, 요 몽당 연필을 적용을 하겠습니다. 자, 연필을 적용을 해서 요 연필이 쓰는 모양으로 좀 나올 수 있도록 하려면 여기 위에, 자, 바로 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육십 도 정도로 회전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 볼게요. 크기를 좀 조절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용할 연필을 이렇게 갖다 놓고 이 연필을 가지고 먼저 그리기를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연필의 그리기 기능을 집어, 집어넣기 위해서는 일단 이 연필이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자, 마우스를 통해서 움직이기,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계속 반복을 하면서 움직임이 어떤 위치로 이동을 하냐면, 자, 이렇게 어떤 위치로 이동하냐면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시작하기를 클릭을 했을 때, 자, 마우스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이죠. 자, 연필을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이게 만들었고요. 그러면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 그림을 그리게끔, 그리고 클릭하지 않았을 때는 그림을 그리, 그리지 않게끔 그렇게 해볼게요. 자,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 시작해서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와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 이 두 개를 동시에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는 그리기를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붓이라는 블록에서 그리기 시작하기. 그러면 마우스 클릭을 해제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리기를 멈추면 되겠죠. 그쵸? 멈추기. 자, 이 상태로 놓고 다시 한번 프로그램을 시작을 시켜 볼게요. 자, 시작을 하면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제가 클릭을 해 볼게요. 클릭을 하고 움직이면 그렇게 글씨가, 그러니까 그림이 그려지는데 좀 이상하죠? 그림이 연필 끝에서 그려지는 게 아니라 연필 중간에서 그려지고 있어요. 뭔가 좀 어색하잖아요. 자, 정지하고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면, 자, 화면을 조금 키워서 볼게요. 자, 몽당 연필의 가운데 보면은 동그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이 몽당 연필의 중심이 되는 점이에요. 요 중심이 되는 점을 마우스를 끌어서 연필 끝에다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필 끝에 점이 옮겨진 거를 확인을 해서 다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제부터는 중심이 연필 끝이 되겠죠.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리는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필로 그림을 그리는 내용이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색깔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색깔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먼저 팔레트를 놓을게요. 팔레트를 여기다가 어, 빨강색 팔레트, 파란색 팔레트, 그 다음에 노란색 팔레트가 들어있는 그런 색깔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을 바로 이 부분에다가 집어넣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보세요. 자, 오브젝트 추가하기에서 아무리 찾아도 뭐 팔레트를 쓸만한 그런 그림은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세로 그리기를 클릭을 하면 세로 그리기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까? 그러면 이동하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페이지를 새로 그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팔레트로 하기 위한 색깔을 바, 바꾸도록 동그라미를 가지고 동그라미로 만들어 볼게요. 자, 컬러가 지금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컬러는 색칠 안에 면 색깔이고요. 여기 자, 여기 나와 있는 색깔과 여기 나와 있는 색깔은 면 색깔이고 여기 나와 있는 색깔이 선 색깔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는 빨강, 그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한번 그려볼까요? 자, 원을 이렇게 그려보면 원이 자, 이렇게 그려집니다. 우리는 빨강색을 원하죠. 자, 먼저 빨강색으로 빨강색으로 클릭을 하고 빨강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빨강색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빨간색으로 그림을 딱 그리면, 자, 이렇게 해서 빨강색을 오브젝트로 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저장하기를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저장이 돼서 왼쪽에 만들어지죠. 무대 위에 이제 빨간색이 들어가고요. 요거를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색, 빨강, 파랑, 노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오브젝트 추가하기, 세로 그리기, 이동하기. 그래서 여기다 새로 추가하는데 이번에는 빨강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파란색. 파란색으로 똑같이 만들어 봅니다. 자, 파란색. 그런데 테두리가 빨강색으로 되어 있죠. 자, 테두리 색깔도 좀 바꿔 보겠습니다. 테두리도 같은 파란색으로. 자, 그래서 다시 그림을 그려 볼게요. 자, 이렇게 파란색 팔레트로 사용할 파란색을 만들고 저장하기. 자, 저장을 했어요. 자, 역시 갖다 놓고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크기 조절했어요. 이번에는 똑같은 방식으로 오브젝트 추가하기, 세로 그리기, 자, 이동해서 노란색을 만들어 볼게요. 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으로 자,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하기. 자, 이렇게 해서 색깔을 선택할 수 있는 팔레트 세 가지 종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색깔을 클릭을 했을 때 이 몽당 연필이 각각에 해당되는 색깔로 붓의 색깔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자, 이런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색깔을 어떠어떠하게 바꿨다 라고 하는 그런 신호, 그러니까 색깔 팔레트를 클릭을 했을 때 그 클릭을 한 어떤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그 이벤트에 대해서 몽당 연필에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자, 신호를 보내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신호를 먼저 만들어 줘야 됩니다. 신호는 속성을 들어가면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속성, 신호를 추가합니다. 자, 신호 추가. 그래서 여기에다가 색깔 빨강, 자, 빨강, 자, 또 추가할게요. 이번에는 파랑, 그 다음에 노랑. 자, 이렇게 해서 빨강, 파랑, 노랑 세 가지 신호를 추가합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부터 빨강을 클릭을 하면 빨강색 신호를 주면 돼요. 그럼 그 신호를 몽당 연필이 받아서 자신의 붓의 색깔을 빨강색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빨강색 오브젝트. 자, 오브젝트 이름부터 좀 정리를 할게요. 새 오브젝트라고 하지 말고 여기에 여기 연필 모양을 누르면 이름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빨강 팔레트, 그 다음에 요거는 파랑 팔레트, 그 다음에 이거는 노랑 팔레트. 자, 이렇게 이름을 구별하기 좋게 만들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빨강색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시작에서 오브젝트를 클릭을 하면 신호를 보내주면 됩니다. 자, 신호 보내기. 그러면 무슨 신호? 빨강 신호.
이게 전부 다예요. 빨강 신호를 보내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일은 연필이 알아서 하면 돼요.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떤 신호를 보내라. 자, 요 코드를 그대로 복사를 한 다음에 이번엔 파란색 팔레트, 파랑 팔레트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붙여넣기. 이번에는 무슨 신호? 파랑 신호. 노란색 팔레트에서는 역시 붙여넣기 해서 무슨 신호? 노랑 신호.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오브젝트를 클릭을 했을 때 신호가 보내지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그 신호를 보냈으니까 받는 쪽이 있어야 되겠죠. 누가 받으면 되겠습니까? 바로 이 연필입니다. 이 연필이 신호를 받아요. 자, 노랑 신호를 받았을 때, 신호를 받았을 때, 자, 먼저 빨강색부터 해보면 빨강 신호를 받았을 때 뭘 하면 됩니까? 붓의 색깔을 바꿔주면 돼요. 붓의 색을 이미 빨강색으로 되어 있죠. 빨강색으로 정하기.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이번에는 파랑 신호를 받으면 색깔을 파란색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번엔 노랑 신호를 받으면 노란색으로 붓을 바꿔주면 됩니다. 자, 노란색. 자, 노란색 잘 클릭이 안 되네요. 노란색. 자, 노란색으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다 되는 겁니다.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하기 눌렀습니다. 마우스를 따라서 여전히 연필이 움직이는데 기본적으로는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을 누르고 나면 파란색, 노란색을 누르고 나면 노란색, 이렇게. 그러면 원한다면은 팔레트의 색깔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더 적용할 수도 있겠죠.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에 그리는 붓의 색깔을 이벤트 신호를 연결해서 신호를 보내고 신호를 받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그림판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자, 정지하기 누르고, 자, 이번에 이제 뭐 하면 되죠? 아까 우리 그렸던 그림 기억납니까? 바로 이 연필의 굵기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연필의 굵기. 자, 굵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그리는 그 굵기는 일, 예, 그 크기가 일입니다. 그러면 이 굵기의 현재 굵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계속해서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 곳이 필요합니다. 보관소가 필요한 거죠. 컴퓨터 프로그램에서는 어떤 값을 보관하고 있는 그런 장소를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점수를 펭귄이 물고기를 잡아먹을 때 십 점씩 올려가는 그 점수를 확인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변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속성에 들어가서 변수를 하나 클릭을 해볼게요. 자, 변수를 추가합니다. 변수는 굵기라는 변수 이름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기본값은 일입니다. 원래 굵기가 일부터 시작을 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굵기라는 변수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굵기라는 변수가 화면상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 굵기라는 변수의 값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키보드로 입력을 받아서 바꿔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지금 주로 마우스를 사용을 하니까 마우스로 사용해서 굵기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킬 수 있는 버튼을 오브젝트로 갖다가 놓겠습니다. 자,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보세요. 오브젝트 추가하기. 어, 인터페이스를 들어가면 버튼 모양이 있을 거예요. 자, 요런 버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요런 버튼도 있습니다. 자, 어떤 버튼을 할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면 되는데 요 버튼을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버튼을 적용하기 들어가면, 자, 이거를 굵기를 올리고 내리는 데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해서 놓으면은, 자, 굵기가 증가되는 올라가는 모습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만들어서 크기를 좀 조절을 할게요. 자, 이렇게 조절을 해서 넣습니다. 요거를 뭐 정확하게 조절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연필 버튼을 클릭을 해가지고, 자, 연필 버튼을 클릭을 하면 방향을 정확하게 이백칠십 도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정확하게 위를 향하게 됩니다. 자, 요 모양대로 해서 이 오브젝트를 똑같이 복제를 할게요. 이번에는 굵기를 감소시키는 버튼을 쓸게요. 자, 복제. 그러면 똑같은 게 두 개가 생겼죠. 자, 이번에는 요 버튼은 방향을 반대로 구십 도 이렇게 놓게 되면 밑으로 내려가죠. 자, 지금 겹쳐서 보이는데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치를 정확하게 맞춰주고 나면 헷갈리지 않게 버튼의 이름을 정확하게 놓을게요. 굵기 감소, 그 다음에 요거는 굵기 증가. 자, 이런 식으로 굵기 증가, 이거는 굵기 감소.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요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굵기를 증가시켜라 라고 하는 일을 처리를 해줘야 되죠. 자, 블록에서 블록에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클릭을 할 때마다 뭘 바꿔주면 된다고요? 굵기를 바꿔주면 되죠. 굵기. 자, 요 굵기라는 변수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굵기라는 변수의 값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자료를 클릭하면 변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있죠? 굵기에 십만큼 더하기. 자, 여기에다가 뭐 일, 이, 삼 편한 대로, 필요한 대로 하면 됩니다. 굵기를 이 단위씩 올려, 올려볼게요. 굵기에 이만큼 더하기. 그러면 반대로 굵기 감소에는 요 내용을 코드를 복사를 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굵기 감소하는 버튼을 누를 때, 즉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굵기에 마이너스 이만큼 더하면 감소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굵기가 바뀌었으니까. 자, 시작하기. 자, 이렇게 가는데 굵기를 올렸어요. 올라가죠. 굵기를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오로 굵기를 바꾼 다음에 굵기가 안 바뀌죠. 자, 왜 안 바뀔까요? 굵기 변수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 만들어 놓은 변수를 이 몽당 연필에서는 전혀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여기서 굵기 변수에 있는 내용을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 언제 바꿔주면 좋을까요? 바꿔줄 때 언제 바꿔주는 게 좋을까요? 이럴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우리 오늘은 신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에 신호를 사용을 하는 거를 했으니까 신호를 하나 만듭시다. 자, 속성에서 신호가 지금 현재 팔레트 선택한 신호만 있는데 여기에 신호를 하나 추가할게요. 자, 굵기가 변경됨.
자, 굵기 변경됨이라는 신호를 지금 만들었어요. 그러면 자, 신호는 지우고요. 굵기가 변경됨. 그러면 언제 신호를 보내면 될까요? 바로 굵기가 바뀌었을 때 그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굵기가 변경됨이라는 신호를 보냈다. 마찬가지로 굵기를 감소시킬 때도 굵기가 변경됨이라는 신호를 보내요. 그럼 이 신호는 누가 받습니까? 연필이 받으면 돼요. 그래서 굵기가 변경됨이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 굵기를 바꿔주면 됩니다. 붓에 굵기를 붓의 굵기를 정하는데 어떻게 정하느냐? 변경된 요 굵기 변수 값으로. 자, 자료에 들어가면 굵기 값이 나오죠. 굵기라는 변수의 현재 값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굵기가 바뀌었을 때마다 신호를 받고 그 신호에 따라 굵기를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시작. 자, 굵기 일로 빨강색. 자, 굵기를 키워, 키웠습니다. 굵기가 커지죠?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여전히 굵기는 삼. 자, 굵기를 훨씬 더 크게 키워보면 진하게 되죠. 노란색으로 굵기를 더 키우면 자, 이렇게 그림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그림판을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 충분히 느끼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호라는 거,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즉 팔레트를 변경했다, 색깔이 바뀌었다라는 이벤트에 대해서 이벤트를 처리를 하고, 굵기가 바뀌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처리를 할 수 있게 되고, 자, 이런 이벤트를 신호로 처리를 해서 신호를 주고받음으로써 그림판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했던 내용 잘 기억을 해보고 다음 시간에는 오늘 했던 이 프로그램을 확대를 해볼 겁니다. 기능을 이제 추가를 좀 해볼 거예요. 어떤 기능을 추가할지 기대를 하세요. 자, 오늘 했던 내용 블록들을 잠깐 확인을 해보면 각각의 팔레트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해당되는 색깔에 대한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빨강 신호, 파랑 신호, 노랑 신호, 신호를 보냈죠. 그리고 굵기라는 변수를 만들었는데 이 굵기라는 변수에 증가와 감소 버튼을 만들어서 이 오브젝트를 클릭을 했을 때 굵기를 바꿔주고 바뀌었다라는 신호를 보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연필에서 이 연필은 시작하자마자 계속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다니는 연필이고, 마우스를 클릭하면 그리기를 시작을 하고 마우스 클릭을 해제하면 그리기를 멈췄습니다. 그리고 빨강, 파랑, 노랑 신호를 받았을 때 색깔을 바꿨고요. 굵기가 변경되었다는 신호를 받았을 때 굵기를 바꿔줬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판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의 작품 이름은 간단한 그림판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하기. 자, 다음 시간에 뭐 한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그림판 기능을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업그레이드를 할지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